안녕하세요. 최태웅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것 같아 죄송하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진단키트주 관련해서 짧게나마 확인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부터 해서 오늘 22일 장 초반까지 진단키트 종목들은 다같이 약세를 보여줬습니다. 씨젠도 장 초반 갭 하락으로 시작하였고 휴마시스 또한 갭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바이오니아 또한 장 초반에 약한 주가의 모습을 보여줬지만 이후 오후 시장의 뉴스와 함께 반등하면서 다른 진단키트 종목들도 커플링으로 묶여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사실 바이오니아는 진단키트와는 별개로 탈모 완화 기능성 화장품 효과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해당 제품의 탈모 효능이 의약품 마냥 너무 높게 나와서 식약처로부터 반려를 받았다라는 뉴스 때문에 반등한 것인데요. 해당 뉴스에 대한 진위 여부는 차치하고 어쨌든 바이오니아가 상승하니까 진단키트주 상승하네 라면서 커플링으로 묶여 진단키트주들이 오늘 약세를 보이는 장 초반과는 다르게 상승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되면 아마 큰 이슈가 없다면 내일은 진단키트주 또한 다시 약세를 보일 확률이 높겠죠. 그러면 진단키트주들은 과연 정말 끝난 것일까? 코로나야 언젠간 종식될 것이고, 그러면 씨젠, SD바이오센서, 그리고 휴마시스 등등 진단키트주들이 현재 너무나도 돈을 잘 벌고 있는 것은 역시나 일회성이고 이제 제자리를 찾아가는 것이냐에 대한 제 생각은 조금 다릅니다. 진단키트주들의 실적이 일회성이고 어쩌고를 떠나서 지금 당장 종식될 이슈가 아니라고 보는 게 맞다고 생각하며, 씨젠과 비교적 최근 상장한 SD바이오센서 그리고 휴마시스 등등 진단키트 주들의 시세는 아직 끝나지 않았고 예전과 같은 폭발적인 시세 분출은 어렵겠지만 한 번 더 먹을 자리는 분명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휴마시스는 연간 재무제표로 봐도 월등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떤 진단키트 주들도 사실 말도 안 되는 영업이익률을 보이고 있으며 과거 세개년도 재무제표를 까보면 같은 기업이 맞나 싶을 정도로 압도적인 매출 상승 그리고 영업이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셀트리온과 묶인 휴마시스는 폭발적인 시세 분출을 보여줬었고요. 물론 시가총액도 어느덧 6천억에 가깝고 대주주 지분율이 너무 낮아서 어느 정도의 리스크는 존재합니다. 다만 휴마시스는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셀트리온을 등에 업고 안정적인 영업망을 이미 확보했고 꾸준한 매출, 그리고 최근 공장 임대를 통한 캐파 증설이 있어서 조금 더 기대가 되는 모습이기도 하고요. 다만 역시나 리스크는 현재까지는 진단키트주들이 세계 각 정부들의 세금 등을 통해 매출을 내고 있습니다만 이게 언젠가는 분명 끝날 것이다 라는 리스크는 존재합니다. 하지만 그 전에 생각해 봐야 할 것은 이렇게 단기간에 끝날 이슈는 아니라는 것이고, 현재 비교적 약세를 보이고 있는 지금 종목들을 잘 선별해서 분할 매수로 접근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동안 착실하게 진단키트 팔면서 창고에 돈도 어느 정도 쌓아 놓았고요. 휴마시스, 씨젠, 그리고 SD바이오센서 등 적지 않은 진단키트 주들이 있고 이제는 옥석 가리기가 남은 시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다가오는 연말 준비 잘 하시고 모두 2021년 마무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SD바이오센서 요걸로 조금 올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